로보카폴리 TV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도대체 어딜 저렇게 신나게 가는 거지? 어? 이번엔 가시나무 길? 그러고 보니 이건 스쿨비가 말한 악몽하고 같은 상황이잖아. 꿈속에서 난 항상 부엉이 숲 철교를 위험하게 건너고 있어. 그리곤 따가운 가시나무 길을 지나고 어느샌가 늪을 향해 달려가는 거야. 가만, 그럼 다음은 늪? 스쿨비! 헬리네? 진, 큰일 났어. 스쿨비가 잠이 든 채 늪에 빠지려고 해. 뭐? 상황이 심각해. 점점 늪으로 빠져들고 있다고. 모두 들었지? 지금 당장 출동해줘. 알았어. 스쿨비, 제발 정신 좀 차려봐. 왔다.
스쿨비가 깨어나기 전에 구조를 맞춰야 해. 엠버, 우리가 호흡을 맞춰 움직일 수 있도록 신호를 줘.
알았어.
헬리, 사고 현장을 비춰줘.
알았어.
모두 준비됐지?
응.
좋아. 셋에 당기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우와, 늪이다!
야, 얘들아, 스쿨비를 진정시켜.
악몽이라고! 스쿨비, 정신 차려! 이건 꿈이 아니야! 이게 꿈이 아니라고! 스쿨비! 엠버!
우린 지금 늪에 빠진 널 구조하는 중이었어.
말도 안 돼. 분명히 난 꿈을 꾸고 있었는데.
스쿨비, 우리가 안전하게 구조해 줄 테니까 우리를 믿고 조금만 참아줘.
알았어.
로이, 다시 힘을 내서 힘껏 당기자. 좋아.
아, 뭐?
뭐? 몽유병?
몽유병? 그게 대체 뭔데?
몽유병은 잠을 자고 있는 채로 돌아다니는 병인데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잠을 푹 자지 못하는 친구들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기도 해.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일이 있었던 거야?
그게 일주일 전이었어. 그날 아침 자명종이 고장나서 울리지 않는 바람에 늦잠을 잤거든. 아이들이 지각을 할까 봐 난 마음이 급해졌어. 그래서 서둘러 정류장에 가려다 그만. 그 사고 이후로 난 모든 게 걱정되기 시작했어. 그날 자명종이 제대로 울렸다면 난 지각을 하지 않았을 테고, 지각하지 않았다면 사고도 나지 않았을 테니까. 악몽도 그때부터 꾼 것 같아. 이제 난 어떡해. 이대로 매일 밤 돌아다니면.
걱정 마, 스쿨비. 몽유병은 고칠 수 있는 병이야.
정말?
물론이지. 스쿨비, 자명종이 고장나지 않았다는 건 아까 봐서 알지? 그러니까 아무 걱정 말고 푹 자도록 해봐.
하지만 그래도 걱정되는 걸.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 나의 자명종은 망가지지 않았다.
나는 자명종 소리를 듣고 일찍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난 지각하지 않을 거다.
맞아. 그렇게 좋은 생각만 하면 걱정이 사라질 거야.
그럼 잠도 푹 잘 수 있을 테고 한번 해봐.
나의 자명종은 망가지지 않았다. 나는 자명종 소리를 듣고 지각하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난 기분 좋게 푹 잘 수 있다. 아유, 나의 자명종은 망가지지 않았다. 스쿨비가 잠이 들었네.
아주 좋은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